안녕하세요, 아기토끼입니다. 오늘 또 포카 포장 새로운 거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이거 뭐냐면요. 그 다 먹은 요구르트병에 빨대를 이렇게 넣어놨어요. 참 쓸데없다. 창문을 엄마가 열어놨어서 좀 소음이 있더라도 이해 부탁드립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자, 오늘 새로운 포카 보여드릴게요. 구데타마랑 산리오요. 이거 동생이 다시 줬어요. 봐봐요. 하나, 둘, 셋, 짠! 포차코 너무 귀엽죠? 아니, 뒷면에는 이렇게 돼 있고요. 안에 보여드릴게요. 이것도 구데타마. 구데타마. 짠! 짠! 잠깐만요. 구데타마 너무 귀엽죠? 나는 마이멜로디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. 너무 귀엽죠? 아, 너무 귀여워. 오늘 이걸로 포카포장 해보려 합니다. 아니, 새로운 거 좀 문방구에서 이거 샀는데 이거 다른 유튜버들 다 있더라고요. 포바오도 같이 사놨어요. 여는 방법 제가 공부해봤어요. 좋았어요. 이거 하나랑 이거 뒤에 있는 거 산리오 한 개 더 줄게요. 오! 그냥 모르고 뽑은 건데 예쁘게 나오네요. 됐어요. 나중에 뭐 정리하지 마. 구데타마 먼저 보게요. 오! 귀여운 거 나네요. 이렇게 이거 두 개를 좀 포장해볼게요. 얘 봐. 오, 오. 이거 봐라. 이거 봐라. 입이 아주 그냥. 네, 슬리브가 새롭네. 죄송합니다. 잠깐만, 왜 죄송하지, 근데? 동생 영상 찍다 말고 그냥 이걸 줘버렸어. 너무 예뻐. 어떡해. 슬리브는 여기다가 넣어줄게요. 아, 뒤에, 뒷면? 뒷면. 그래, 뒷면 가자. 아니야. 뒤에서 뽑을 수 있게 해주죠. 뒤에서 뽑을 수 있게. 탐라라도 새로 샀어요. 자, 인덱스 붙일게요. 인덱스 동생이 저 하나 줬어요. 잃어버려가지고. 왜 이렇게 못 붙여? 어? 뭔 소리지? 어디서 밖에서 무슨 모기향 냄새가 나네요. <laughs> 이거는 제가 보관해둘게요. 동생이 그러기래요. 동생 목소리 한번 출연해볼까요? 유라!
어? 언니 왜?
저 죄송합니다. 동생 이름 부른 거 죄송합니다. 자, 동생 손 한번 나와주세요.
네.
아, 귀엽죠? 동생 손이에요. 저 손 이거고요. 이게 동생 손이에요. 아, 너무 많아! 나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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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!
이제 또 덤도 챙겨드릴 거예요. 덤은 가져올게요. 이거예요. 또 열어서. 오케이. 동생도 지금 포카 포장을 하고 있어서. 아니, 나 영상 찍는데 이렇게 갑자기 선물을 막 주면 다 구한 거네. 너무 예뻐. 헐. 너무 예뻐. 뭐야? 슬리브가. 헐. 하나 체크! 하나 없이 깔끔해. 이거 진짜 너무 예뻐. 최고. 인덱스는 이방기 줘야겠다. 여기다가 어떻게 너무 바빠 손이. 진짜 이거 어떻게? 몰라. 야, 대충 여기다 붙여놔. 오케이. 그 다음에 어떻게? 이거 넣어, 넣어, 넣어. 이거 넣어. 넣어, 넣어, 넣어. 그렇지. 좋아. 너 그 다음에 인덱스를 붙여. 붙여. 좋아, 똥손이야. 됐어. 그 다음에 어떻게? 아, 동성을 줘. 아, 동성이 어디 갔지? 뭐 두 개밖에 안 뺐어? 뭐야? 진짜 이건 아니지. 잃어버렸어? 탑로더 새로 산 거 보여줄게요. 짠. 여기다가 예쁘게 넣어줄게요. 미안해. 미안해래요, 동생이. 동생아, 말 편하게 해도 돼.
미안해.
응. 근데 왜 미안해?
이걸 여기다 넣어야 해.
그래, 고맙다.
미안해.
잠깐만요. 겨우, 겨우 넣기 성공? 이거는 그냥 줄게요. 없이. 이제 괜찮아. 그래.
괜찮아.
동생아, 이제 말 좀 그만해줄래?
응.
동생이 지금 막 포카 포장을, 동생도 지금 막 포카 포장이 있어서 소리가 나가지고. 어이, 아, 너무 시끄럽잖아, 이건. 자, 여기 다이소에서 또 한 텐데요. 이게 찌그러졌어요. 이거 이따가 쓸게요. 여기다가 덤 이거 넣어줄게요. 동생 포카 포장하는 중.
담아주고 이제 됐어. 이거를 다시 이제 동생이 지금 시끄러워서 밖에 나가게 하고요. 자, 곰돌이 붙여줄게요. 귀여워. 귀엽죠? 이거 이제 또 보내줄게요. 봉투를 못 샀어요. 원래 사야 되는데 계획에 있었거든요. 사야 되는데 근데 못 샀어요. 다른 거만 많이 샀어요. 아니 이게 손에 이거 칙칙 뿌리는 거 사려다가 그게 안 보여가지고 그냥 스프레이 사려다가 그것도 엄마가 안 된다고 해가지고 아우 진짜 내가 못 살아. 얘는 되게 잘 들어가네. 왜 갑자기 쓰러진 거지? 너 때문에요. 네. 채널 고정! 네, 이제 이거 동생이 준 거니까 이거를 봉투에 넣어줄게요. 짠! 파란 색깔 봉투에다가 넣어줍니다. 짝! 여러분 안녕! 동생한테 주는 것까지 찍을까요? 동생이 받는 것까지는 찍어도 될 것 같아요. 자, 가봅시다. 동생이 자꾸 안 받아서 그냥 여기 동생 책상에다가 둘게요. 오늘 영상은 안녕!